안녕하세요. 프로그래밍 강사 이태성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전 시간에 비해서 조금 좀 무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의 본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데요. 자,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언어를 좀 배우잖아요. 그렇죠? 그와 같은 언어를 배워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부분이 바로 프로그래밍이고, 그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만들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와 같은 과정에 있어서 도대체 이 프로그래밍이 실제적으로 다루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부분들을 생각하면은, 우리가 앞으로 이와 같은 언어를 배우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우리가 프로그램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프로젝트를 맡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프로젝트를 좀 원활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와 같은 시간들을 한번 가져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프로그램의 본질은 무엇이라 생각하세요? 그렇죠? 자, 이 본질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요거부터 먼저 풀어나갈게요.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네이버라든가 뭐 다음을 통해서 검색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시면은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자, 프로그래밍이란 일단 제일 먼저 어떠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죠? 어떠한 문제가 발생해요. 근데 그 문제가 알 수는 없어요. 자, 이것을 우리가 보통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의 사건이 발생하죠. 예상할 수 없는 그와 같은 문제가 발생하죠. 자, 이와 같은 문제를 그냥 놔둡니까? 아닙니다. 이 문제를 그냥 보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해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근데 해결함에 있어서 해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직접 몸으로 뛸 수도 있고요. 그렇죠? 누구에게 물어서 뭔가를 해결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그래밍 안에서는 이 해결을 무엇을 통해서 하려고 하냐면은 컴퓨터를 통해서 하려고 합니다. 그렇죠? 컴퓨터를 통해서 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 컴퓨터를 통해서 해결했을 때 그것을 프로그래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와 같은 컴퓨터에게 우리가 이와 같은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뭔가 명령을 내려야만 합니다. 그렇죠? 명령을 내려야만 하고, 그 명령이 바로 뭡니까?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언어에 해당이 되죠. 그렇죠? 언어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이와 같은 언어를 통해서 이와 같은 일련의 이와 같은 과정들을 쭉 진행하는 것을 프로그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와 같은 언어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처리하고자 하는 부분이 과연 무엇인가 라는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지금 여러분들 C샵을 배우는 학생들도 있을 것이고, 또는 C, C++, 뭐 여러 가지 그 언어를 배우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배우는 그 같은 언어는 뭐 if, for, 뭐 스위치문, 또 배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궁극적으로 그와 같은 여러 가지 키워드들, 그 같은 언어들이 무엇을 전부 다 요구를 합니까? 전부 다 무엇을 요구를 하죠? 또한 무엇을 다루고자 하는 것이죠? 또한 무엇이 있어야지만 그와 같은 키워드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동작을 합니까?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값이죠. 그렇죠? 값입니다. 결국 우리가 지금 다루고자 하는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것은, 그렇죠? 언어는 이와 같은 값을 잘 다루기 위한 하나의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와 같은 값을 다룸에 있어서 이 값이 어떤 식으로 사용될 것인가에 따라서 또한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255라는 값을 우리가 다룬다고 했을 때 이것이 단순하게 우리가 정수값으로만 사용할 수도 있고요. 또는 어떻습니까? 요 255라는 값을 우리가 비디오 카드에 넣어준다고 하면은 이 255라는 값은 무엇으로 표현됩니까? 색상으로 표현이 되겠죠. 하기 때문에 그 값을 우리가 프로그램 언어로 어떻게 다루냐에 따라서 정말 그 결과는 천차만별이 되는 것이겠죠. 예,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은 이 언어적인 부분하고 이 값이라는 부분, 그쵸? 이것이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이 언어는 어떻게 보면 값의 종속적이라 볼 수 있죠. 값이 없는데 언어가 동작합니까? 절대로 동작 안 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언어를 이용해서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는 무엇에 대한 부분이 명확해야 되냐? 바로 이 값에. 우리가 실제로 다루고자 하는 그 값이 명확하면 명확할수록 이 프로그램 언어에서 다루고자 하는 그 같은 코드 자체가 최적화가 될 것이고, 그것의 결과가 뭘로 나타납니까? 바로 결과가 바로 프로그램으로 나타나죠. 그렇죠? 우리가 얘기하는 응용 프로그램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관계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언어를 쭉 학습을 하고 있는데요. 그 언어를 학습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부분들은 물론 값에 대한 것을 우리가 명확히 해야 되지만 언어에 대해서 언어의 문법은 그 같은 기능적인 부분들을 설명을 많이 하죠. 하기 때문에 그 기능이 입각해서 그 기능이 실제로 그와 같이 동작하는지 그 같은 검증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고요. 그래서 그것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우리가 이와 같은 그 문법적인 부분들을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 바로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무엇이 있었습니까?
바로 프로젝트라는 부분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 프로그래밍에 대한 어떤 실력들이 실제로 이제 그 성장을 하는 그 시점은 이와 같이 문법을 배우는 그 시점이 아니라 바로 프로젝트를 하는 그 시점입니다. 그래서 실무자들이 실력들이 좋은 이유는 회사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 그런 프로젝트를 맡아서 하죠. 다양하게 해봅니다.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과 같이 협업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코드를 보게 되죠. 그래서 실력이 물론 뭐 일선 뭐 학교를 뭐 이렇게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학교보다는 훨씬 더 실력이 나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나을 수밖에 없는 그 부분이 바로 뭐냐면 이 프로젝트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프로젝트를 잘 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래서 프로그램에 대한 본질이 값이라고 했다고 하면은 이 프로그램의 본질을 통해서 우리가 프로젝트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뭐겠습니까? 바로 이 값에 대한 정의가 명확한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이 값에 대한 부분을 가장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부분들, 그렇죠? 그 부분이 바로 뭡니까? 바로 프로그래밍에도 무엇이 필요합니까? 기획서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기획서는 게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작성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에도 있습니다. 또한 이 기획서의 내용에 따라서 코드의 내용이 달라지죠. 자, 우리 프로젝트 합시다 라고 했을 때 프로젝트는 어때요? 굉장히 범용적이죠. 하지만 그 범용적인 내용을 좁힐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기획서의 내용이 그 프로젝트의 내용을 좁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기획서의 내용이 얼마나 탄탄하냐에 따라서 이 프로젝트도 탄탄해지는데, 이 기획서는 또 어떻습니까? 게임하고는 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기획서는 이제 프로그래머가 실제 기획서를 작성하는 거기 때문에 이 기획서의 핵심은 바로 뭡니까? 바로 뭐부터 시작한 것이 가장 그 이상적이다? 바로 제가 생각할 때는 값을 정의하는 것이 가장 그 먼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 값을 가지고서 어떻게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유저들한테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기능이고, 그 다음에 이 기능이 명확하게 되었을 때는 이것을 이제 누군가에게 보여줘야 되잖아요. 사용자가 사용하기 편해야 되고, 그 다음에 쉽게 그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되지, 매번마다 프로그래머가 다니면서 이건 이렇습니다, 저건 저렇습니다, 뭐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같은 user interface, UI에 대한 설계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기획서의 내용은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돼야 되고, 그것이 이제 실제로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옮겨졌을 때 이것이 프로젝트가 되는 것입니다. 요때 이제 실제 실력이 확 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요걸 통해서 무엇이 늘어납니까? 바로 분석하는, 그렇죠?
분석력과 그 다음에 이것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어떤 논리력이 여기서 이제 up되는 것이겠죠. 예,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이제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필요하고, 그 프로그래밍이 실제적으로 나타나는 그 프로젝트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연하게 생각했던 그런 프로그래밍도 차근차근 생각하면은 그 시발점이, 시작점이 우리가 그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그 부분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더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또한 그 프로그램을 함에 있어서 그냥 막연하게 할 것이 아니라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고요. 또한 프로그래머가 가장 안 되는 부분, 코드는 잘합니다. 근데 무엇이 안 되는 경우가 많냐면 이거 문서화 안 되는 친구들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이것 때문에 <laughs> 욕먹는 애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와 같은 그 부분들도 같이 해보면서 또 프로젝트를 한다고 하면은 프로젝트가 굉장히 최적화되고 또한 프로젝트가 굉장히 알차고 자기한테 남는 그런 프로젝트가 되기도 하고요. 또 그 부분이 또 여러분들이 그 입사할 때라든가 뭐 이때는 뭘로도 제출할 수 있습니까? 포트폴리오로도 제출할 수 있죠. 예, 그래서 다양하게 사용되니까요. 여러분들 생각하셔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프로그래밍을 쭉 진행하신다면은 큰 무리가 없이 진행이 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laughs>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 부분이 아주 정석적인 부분은 아닙니다. 사람마다 각각의 스타일이 좀 달라요. 근데 그 다른 부분 중에서도 이제 공통적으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제가 경험했던 부분들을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본다 보면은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이 아, 이런 것이구나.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먼저 서두가 돼야 되는구나. 그래서 여기서부터 풀어나가면 결국엔 프로젝트가 해결되네 라는 부분들을 지금 나름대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오늘은 프로그램의 본질에 대해서 나름대로 말씀을 드렸고요. 또 생각나는 대로 또 이런 그 스냅 동영상을 또는 찍어서 또는 여러분들과 같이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